이거 일어났던 거야. 우리 진짜 맞네.
홈런볼.
Sube el cerro en bicicletas, caminando si quieren, y también ellos caminan, caminante.
Ah, sí. Ah, puedes caminar también, ¿no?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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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í, por acá.
Y también en teleférico, mira, arriba, ¿viste?
Ah, sí. Ah, sí.
Teleférico bonito, está nuevo, está lindo.
Sí.
우리 케이블카 탈 거야.
음.
아빠, 여기 좀 다 쳐다봤네.
Sentado sino intercambiar. La puerta cierra automáticamente.
Sí, gracias. 앉아 있어야 돼요. 자, 문은 자동으로 닫힐 겁니다. 가지고 있으세요. 재밌겠지?
이게 너무 빠를 것 같아.
너무 빨라?
거기 그 파란색 이렇게 돼 있는데도 산티아야.
산티아고야, 저기 여기다.
여기서 여기 그 탑이야. 산티아고에서 제일 높은 탑. 거기 그거 보여. 나 그거 서울에서 본 적도 있어.
여기가 제일 높은 건물.
지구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 어딘지 알아?
어디예요?
서울.
진짜?
응?
정말?
응.
진짠가, 유진아?
모르겠어. 아빠 나 거기 그 다이아몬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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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그거 나 그거 말하는 거야.
다이아몬드? 아, 건물?
응.
저게 모비스타라는 핸드폰 회사 건물인데, 모비스타.
모비스타.
아빠가 저기 뒤에 빨간색 집 아파트에 살았어, 옛날에.
진짜?
거기
저기가 아빠가 옛날에 살았던 데가 여기야. 여기 살았어, 아빠가.
이렇게 높은데.
혹시 블록이 아니라 컴퓨터이네.
옛날 컴퓨터 타자기라고요?
타자기. 와, 이건 음악 하는 거다. 여기 넣어서 이렇게 돌리는 건데.
어떻게 알았어?
스폰지밥도,
만지지 마, 유진아. 만지지
스폰지밥한테 있어서.
마.
엄마, 사이야, 카메라 들고 있어.
Hola. Y blanco también, chocolate, ¿cierto?
Sí, el chocolate blanco, pero con cardamomo.
Blanco. 유진이 먹어볼래? 대니 조금씩 먹어봐.
아니, 이거
조금씩 먹어봐. 어때?
응.
<laughs> 와. <laughs> 웃어주면 안 된다.
마트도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사람 엄청 많다.
있잖아, 우리. 진짜 많네. 사람들이.
여기가 한국 슈퍼고 건너편에는 한국 고깃집이 있어요. 옆에 어디냐? 옆에는 한국 반찬집이 있고.
아, 진짜 한국 사람이네.
인사해, 데니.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Otro hablando?
응?
한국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이요? 네? Este chileno.
응?
Chileno.
아니에요.
아니에요? 한국 사람이요?
네.
데니 어디서 왔는지 말해봐.
서울. 맞는데요?
어? 맞아요?
네.
아니 맞대. 그 할머니 요 배식도 해줘.
응?
요 배식도 해줘.
베시터가 뭔지 몰라요.
여기다 뽀뽀해줘.
이것 봐. 여기 있어.
뭐 있어? 말랑카우도 있어?
응. 갈까?
하나씩만 골라요.
응.
유진아, 우리 가야 되는데 이제.
알겠어.
<laughs> 말주 골랐어?
응.
아, 알았어. 주세요.
나 다른 거 먹고 싶어. 아.
어떤가?
이제 빼빼로 어때? 빼빼로?
빼빼로 왜? 나 빼빼로 말고, 빼빼로만 말고. 요건?
홈런볼.
버섯 없어? 버섯?
그럼.
버섯 그거. 초코 버섯. 이거
이거 초코송이? 어때 이거?
초코송이.
초코송이 나 초코송이 안 먹고 싶어.
유진아, 그럼 우리 가야 돼. 안 살 거면.
알겠어.
뭐.
안녕 짱꼬레빵 먹을래? 안녕 지렁이 젤리. 나 그냥 마이쮸 잘 사겠다.
아, 알았어. 줘.
딸기 마이쮸.
우와,